극동 시베리아 순례길은 그 제목 그대로 시베리아 북동쪽의 한 도시로 순례길을 떠나는 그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을 전 세계 온라인 유저들이 지켜보고 있고요. 또 가까이서는 기후 탐사선에 타고 있는 AA와 BB라는 존재가 그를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보고 있는 이야기 속에서 여행을 갈 수 없었던 어떤 코로나 시대의 어떤 답답함과 또 온라인과 또 오프라인, 가상과 현실이 뒤섞인 세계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쓰게 됐습니다.
여행은 늘 그렇듯이 상처와 고통을 들여다보게 한다. 그 고통의 원인은 나에게 있다. 나는 그것들을 다스리지 못한다. 그렇기에 나는 여행을 가는 내내 그것을 곱씹는다.
이건 뭐야?
중계 채널이에요. 여행에 대한 의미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은 고통의 원인을 찾기 위해 간다는 거야?
글쎄요. 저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한 적은 없어요.
여행이 아니라 귀가나 귀향일 수도 있어.
아하, 귀소 본능. 그의 국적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이 여행의 의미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하긴 뭐, 그 사람이 이유가 있어야 우리가 이유가 있는 거니까.
우리는 그냥 일이니까 보는 거지.
그렇기는 하죠.
산티아고 순례길 정반대 방향으로 이제 시베리아 순례길을 간다는 그런 개념이 있어서 이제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어떤 구원의 의미나 종교적인 의미를 완전히 부정하는 그런 생각에서 시작은 하게 되었는데요. 이 글을 쓰는 중간 그리고 이 글을 완성하고 지금 배우들과 같이 이 연극을 만들어가는 이 과정 속에서는 오히려 또 새로운 의미의 구원이나 어떤 새로운 의미의 믿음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렇게 좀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관객들께서도 그런 어떤 저희가 이제 그 부정해왔던 가치들을 새로운 어떤 의미를 발견하는 과정에 동참해 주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